유성 기어박스 선택 방법. 유성 기어박스는 서보 모터와 일치하는 주요 감속기 유형입니다. 서보 모터와 일치하는 유성 기어박스를 선택할 때 첫 번째 단계는 감속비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표준 기어박스에 필요한 기어비가 없는 경우 유사 또는 맞춤형 기어박스를 선택하십시오. 감속비를 결정한 후 선택한 서보 모터의 정격 토크에 선택한 감속비를 곱하십시오. 얻은 값은 일반적으로 다음보다 작아야 합니다. 제품 카탈로그에서 유사한 감속의 정격 출력 토크, 동시에 과부하, 용량 및 최대 작동 토크, 드라이브 모터 실습의 필요. 위의 요구사항을 충족한 후 부피가 가장 작은 기어 박스를 선택하십시오. 소형 감속기의 비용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다음으로 다음 사항도 고려해야 합니다. 유성 기어박스의 복귀 간극. 리턴 간격이 작을수록 정확도와 비용이 높아집니다. 사용자는 정확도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일련의 감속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정확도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또한 다음 사항도 고려해야 합니다. 횡력 반경 방향 힘 및 평균 수명. 횡력 반경 방향 힘이 높은 기어박스, 설치 및 사용 중 신뢰성이 높고 문제가 덜 발생하고 일반적으로 평균 수명은 장착된 서보 모터의 수명을 훨씬 초과합니다. 장착된 서보 모터의 수명. 유성 기어박스에 대해 다른 질문이 있으신가요? 즉시 알려주세요. 귀하의 질문에 하나씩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들면 우리를 따르십시오. 기어박스 및 감속에 대한 더 많은 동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